너희들이 알고 있는 나의 딸은 레즈비언이란다. <laughs> 잘 살 거니까 걱정하지 마. <laughs> 너희들이나 잘 살아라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21살 레즈비언 딸이 있는 지나라고 합니다. 그날이 어떤 날이었냐면 그 전날 여자친구를 데리고 와서 저희 집에서 하루 잤거든요. 그리고 그 다음날 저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. 처음 한 얘기가 엄마, 오늘 그 언니가 내가 사귀는 사람이야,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전화로. 저는 그때 커피숍에 앉아 있었거든요, 혼자서. 근데 그 순간 그냥 이 세상이 정지된, 마주하고 있는 현실이 비현실적인 것처럼 되게 충격이었죠. 되게 심플하더라고요, 그 커밍아웃이. 나는 엄마한테 나의 성 정체성을 이제 얘기한 거고, 그러니까 엄마가 잘 받아들여, 이렇게 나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게 어찌 가혹하다. 그러니까 나를 좀 배려를 좀 해줬으면 하는 마음이 제일 컸어요. 나와 비슷한 사람들이 있지 않을까. 불 꺼진 거실에서 스마트폰으로 검색을 하다가 성소수자 부까지를 검색을 했는데 부모 모임이라는 게 검색어에 뜨는 순간 세상에 이럴 수가, 이런 모임이 있었구나. 모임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한테는 굉장히 너무 큰 힘? 그렇게 해서 8월 달에 아마 제가 나갔을 거예요. 예. 처음에는 당사자들이 되게 많은 게 사실 좀 불편했거든요. 예. 그런데 나도 이런데 그러면 이 당사자분들이 밖에서 어떻게 도대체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갈까 생각하니까 너무 막막한 거예요. 우리 딸도 그러겠지? 내가 레즈비언이라는 것을 말하지 못하고 뭐 댓글 같은 것도 읽어볼 때 다 그럴 거 아니에요. 근데 지금도 딸을 생각하면 마음이 너무 슬퍼요. 그러니까 걔가 살아갈 그 인생을 자꾸 생각하면 가정을 이루지 못하는 거잖아요. 아직 뭐 합법 결혼에 대해 그거 인정도 못 받고, 그다음에 자식도 없을 테고, 뭐 고양이 하나 키우면서 이렇게 되게 얘 되게 쓸쓸하게 살 거 생각을 하면 너무 제 마음이 더 슬퍼지더라고요, 계속. 부모 모임에서 제가 제 생각에 가장 크게 바뀐 것 중에 하나가, 모임에 나오셨던 부모님 중에 한 분이 부모의 커밍아웃도 되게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하셨어요. 그거를 해야지 주변 사람들의 생각도 달라지고, 왜냐하면 아 그래, 내 친구 딸이, 내 가족 중에 누군가, 내 조카가, 내 손녀딸이, 이렇게 생각하면 그런 뉴스를 볼 때도 생각이 달라지는 거잖아요. 그 부모 모임에서 하시는 역할이 굉장히 그 사회를 변화시키고 인식을 좀 바꾸는데 큰 힘이 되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것 같아서 많은 부모님들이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공개적으로 커밍아웃 하는 멘트로 마무리를 해주세요.
너희들이 알고 있는 나의 딸은 레즈비언이란다. <laughs> 하지만 나는 잘 받아들이고 있고 당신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힘들지 않고 우리 딸도 만나는 애인도 있고 우리 가족은 잘 살 거니까 걱정하지 마. <laughs> 너희들이나 잘 살아라.